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강원도 양양에 있는 정말 싱싱한 횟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손양면 쪽에 위치해 있고요. 사계절 횟집이라는 소문난 횟집입니다. 네, 이 집은 <clears throat> 제가 양양에 현지인이 거주하고 있는데, 현지인이 여기가 정말로 입소문이 났다면서 저한테 소개를 해줬습니다. 제가 궁금해서 바로 달려와 봤습니다. 네, 제가 회를 엄청 좋아하는데 <laughs> 보기만 해도 정말 짜릿하네요. 네, 특히나 이 집은 수족관을 보시면 홍합이 있는데 강원도 방언으로 하면은 섭입니다. 네, 섭국이 정말로 유명한 집인데요. 네, 국물 맛이 정말 끝내줍니다. <laughs> 정말로. 네, 특히나 사장님께서 이제 횟집 경력만 해도 40년은 넘습니다. 네, 경력이 생각보다 많으셔가지고 회를 잘 치시고 해산물에 대한 거는 누구도 따라가지 못할 정도입니다. 네, 가게 안으로 바로 들어왔는데 메뉴판 보시겠습니다. 저는 여기서는 섭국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정말 맛있는 메뉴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바닷가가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view가 좋습니다. 네, 저는 이제 모듬회 세트 대게까지 먹었습니다. 네, 정말 맛있더라고요. <laughs> 문어 숙회까지 나오고 스키다시가 정말로 질이 좋고 푸짐하게 나옵니다. 네, 여러분들도 얼른 오십시오. 픽업 서비스까지 가능하니까 얼른 양양에 오시면은 사계절 횟집을 꼭 이용해 주십시오. 이상 양양 손양면에 있는 사계절 횟집이었습니다.